2025년 4월 20일 뉴욕 주뜰에교회 부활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시편 65편 4절입니다. 찬송가 204장 1절과 3절 부르겠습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8절 19절입니다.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clears throat> 아멘. 더 좋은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히브리서에서 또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 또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독보적으로 사람들이 흉내낼 수 없는 한 분을 예비하셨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는 거죠. 예비해가지고 그분을 희생의 제물로 제사를 완성하시는 인간 아론 계통의 이 제사장들이 대를 이어서 제사를 해도 늘 불완전하고 또 다시 속죄해야 하는 그런 현실이었는데, 본인도 완전히 속죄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었는데, 하나님의 아들께서 멜기세덱의 이 계통에서 제사장으로 오셔가지고 자신의 몸을 제물로 드려서 온전한 흠없는 제물로 드려서 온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다. 그러므로 이분이 독보적이다. 이분께 고정되고 이분께 주목하는 것이 복이다 라는 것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읽은 7장, 히브리서 7장에 보면은 3절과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높은 것을 생각하라. 조상 아브라함이 노략물 중에 좋은 것으로 10분의 1을 저에게 주었느니라. 이분에게, 이분이 이 멜기세덱이라는 분이 아브라함 눈에는 하나님으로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언약의 사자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그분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이 10분의 1을 드렸습니다. 내가 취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전쟁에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저에게 복을 빌어주셔서 얻은 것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즉 모든 것이 다 주의 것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죠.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는 바로 그런 고백이 11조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별다른 제사장을 세우셨다. 우리 사람들의 혈통과 상관없는 별다른 제사장, 7장 11절부터 12절에 15절의 말씀에 따르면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웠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레위 계통, 아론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다면 이런 별다른 제사장이 없었을 텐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특별한 별다른 한 분을 세우셔야 했던 것은 우리 인간이 아무리 해도 안 되니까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전에 계명이 연약하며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전에 계명, <clears throat> 옛 계명은 아무것도 못한다. 연약하고 무익하다. 이 말씀을 다른 말로 바꾸면은요, 인간의 행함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한다. 무익하다, 연약하다, 폐해야 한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인간의 행함이 아무리 우리가 된다, 더 나아진다, 성화라는 표현을 쓰죠. 거룩해진다, 이런 얘기를 늘 하고 있지만 또 그것을 교리까지 만들어 가지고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당장 자신의 속을 들여다보면은 늘 그 자리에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행위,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거죠. 온전케 못합니다. 아무리 율법적 기준을 정하고 애써도 날마다 모이고 날마다 말씀 보고 날마다 기도에 힘쓰고 봉사한다고 해도 늘 그 자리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한순간에 어떤 계기가 생기면은 고무줄 툭 끊어지는 것처럼 제자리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내 자신의 참 허망한 그러한 모습을 깨닫게 되는 거죠. 점점 더 거룩해진다. 그래서 나중에 영화에 이른다. 교리가 그렇습니다만은 다 사실 사람들의 바람일 뿐이죠. 육의 본성, 죄의 본성은 흙으로 돌아가야 사라집니다. 우리 사람들이 이처럼 허황된 꿈을 강단에서 설파하고 또 그것을 쫓아서 일생 발버둥 치다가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데요. 마귀가 한 짓입니다. 마귀가 우리 인생에게 아무것도 온전케 못하는 것을 붙잡고, 행위를 붙잡고 율법을 붙잡고 거기에서 헤매다가 결국 자기 자신이 아, 내가 이만큼 괜찮아졌다 스스로 위로하면서 거짓된 위로에 매인 채로 결국 사망에 이르도록 마귀가 그같이 아주 교활하게 일을 했습니다. 성도된 사람은 이런 마귀의 하는 일에 대하여 눈이 뜨여지고 <clears throat> 은혜를 지우려고 인간에게 제공한 이러한 허황된 것들을 발견하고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100%, 100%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가게 된 사람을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더 좋은 소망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소망, 히브리서 전체적 맥락에 따르면 독보적인 그러한 제사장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분께만 주목하게 되어지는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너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시편 110편 4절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7장 오늘 본문 히브리서 7장 21절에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제사장이다. 별다른 제사장이다. 15절에서 그렇게 표현을 했죠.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제사장이다. 형제도 아비도 시작과 끝을 모르는 아주 특별한 존재가 생겨나야 한다. 우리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수억, 수십억의 사람들이 뭔가를 하는 것 같아도 늘 인간은 그 자리에 있다는 겁니다. 죄인이라고 하는 이 지울 수 없는 이 주홍글씨를 달고서 그렇게 살다가 갑니다. 똑같습니다. 누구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존심을 지키고 지키고 지키면서 자신의 이 괜찮아 보이는 면모를 끝내 붙잡고 가려고 하지만, 그럼 몸이 자꾸 약해지고요. 정신이 약해지고 결국 호흡이 자꾸 짧아지고 거의 죽음의 문턱에 다다르게 되면 사람들은 다 똑같은 모습, 바람 잡는 그러한 인생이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고 허망하게 눈을 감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별다른 제사장에게로 시선이 가도록 만들어주시는 이런 사람들이 바로 성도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 든든한 위로, 참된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7장 23절부터 25절에 보니까 저희 제사장 된 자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을 인하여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 직분도 갈리지 않는다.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신다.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만 번의 제사를 드려도, 만 번의 예배를 드려도 우리 사람들은 죄와 죽음 앞에서 무용지물이죠. 제사장도 목사도 스스로 죄와 허물로 죽은 인생일 뿐입니다. 영원히 온전하신 구원을 이루시는 분은 항상 살아서 우리 대신 바르게 간구하시는 예수님 뿐이시다라는 거죠. 우리 기도를 봐도 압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내용은 가족과 내 자신과 내 주변, 내 나라, 내 환경, 이걸 위해서, 내 건강, 이걸 위해서 늘 기도하는데요. 주님의 기도와 비교해 보면은 금방 차이 나는 걸 알 수 있죠. 그 주님의 기도는 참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와 대조적으로 늘 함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이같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우리가 얼마나 주의 기도와 다른 간구를 하고 살아가는가 하는 것을 알도록 주님께서 기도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참 복된 것이죠. 늘 나는 주의 기도만 합니다 하면서 그 기도만 암송하는 것이 참 불행한 일이죠. 내가 내 기도, 내가 원하는 바를 솔직하게 기도해놓고 주의 기도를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면은 얼마나 내가 죄인인가, 얼마나 내가 주와 거리가 뭔가, 은혜에서 뭔가 하는 것을 발견하는 거죠. 그러니 주의 기도는 우리에게 주신 참 큰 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는 이처럼 독보적이신 한 분, <clears throat> 우리 죄인의 이 소망 없는 자리에 참되신 소망으로 오신 분, 더 좋은 소망으로 오신 분께 주목하게 된 사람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7장 27절의 말씀 보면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이게 참 복된 말씀이라는 거죠. 단번에. 대를 이은 제사직분, 평생에 이어지는 새벽기도, 평생에 이어지는 이 신앙생활이 해결하지 못하는 이 죄의 문제를 단번에 자기 몸을 들여서 이기신, 해결하신 예수님. 그래서 성도는 나에게 소망이 없음을 늘, 내가 무익함을 늘 깨닫고 단번에 이루신 그분을 주목하는, 그분을 의존하는, 그분께 가까이 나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소원이 생겨난 사람이 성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28절, 오늘 7장 28절에 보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다. 율법이 그랬다. 율법의 시대에 또 우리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 늘 약점을 가졌다. 에베소서 2장 1절에 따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죠. 제사장이든 뭐 아무리 이 세상에서 존경한다 그러고 존경받는다 그러고 아무리 사람들이 위인을 만든 그런 존재라고 해도 다 똑같다는 거죠. 약점을 가진 사람들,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기대할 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발견하면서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 하나님께서 내세우신 바로 그 아들께 내 온 삶이, 내 온 마음과 정신이 그분께로 쏠리게 되는 이것이 성도만이 누리는 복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주님께서 <clears throat> 율법에 얽매인 유대인들을 향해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대학에도 이런 걸 문구를 새겨놓고요. 사람들이 이 진리를 마치 발견한 것처럼, 또 진리가 여기 있는 것처럼 교회도 써놓고 각종 이 지식의 이 전당이라는 곳에 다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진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허물과 죄로 죽은 이 인간 가운데 내보내신 유일하신 한 분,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 그분이 진리라는 거죠. 그분의 보혈의 공로가, 그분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이 <clears throat> 소망 없는 인간에게 참된 하나님의 선물로서 찾아와서 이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꺼내주시는 그러한 길이 되셨다. 능력이 되셨다. <clears throat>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되셨다. 이래서 진리 되신 예수님 그분 안에서 기뻐하는 것이 진리로 자유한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율법에 의해서 간음죄로 정죄받아 죽게 된 여인이 있었는데요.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해방시켜 주셨죠. 요한복음 8장에 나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율법대로 살았다는 사람들은 우리는 율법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율법을 지킨다 하면서 그 여인을 죽이려고 했죠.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결국 모두가 다 죄인이고 모두가 다 소망 없는 존재라는 것을 주님이 직접 보여주실 때 사람들은 부끄러워하면서 떠나갑니다. 이런 경험, 우리 성도만이 할 수 있는 경험이죠. 오늘 이 시대에도 손가락질하고 살아갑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는 틈만 나면 남 얘기, 손가락질, 내 자신이 그래도 좀 더 낫다는 그것으로 쾌감을 얻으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은 주님 앞에서 죄를 깨닫고 내 자신의 나 섬기게 하는 우상 숭배의 현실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독보적인 제사장께 주목하게 되어지는 것. 그것이 참 성도만이 맛보는 복이라는 거죠. 부활주일입니다. 사람들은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노래하고 떠들썩한 하루를 지내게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 내가 뭐 했지? 지나고 나면 내가 뭐 했지? 이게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지? 그러다가 또 바쁜 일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렇게 저도 오랜 시간 부활주일이라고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들 내세우신 그 아들이 독보적이시다 하는 걸 보여주는 사건이죠. 그 누구도 부활하지 못합니다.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예비하신 바로 그분이 죄와 사망의 이 권세, 아버지께서 얼굴 돌리시는 이 사망의 깊은 곳으로 죄의 저주 아래로 깊이 떨어지셨다가 다시 생명의 주로서 일어나신 그 사건인데요. 하나님께서 아들에게만 나타내신 특별한 일입니다. 그래서 그분 한 분만이 우리에게 있어서 의가 되시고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의롭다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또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시는, 그리고 영원히 아들의 나라에 거하게 하시는 그러한 복을 누리도록 하시는 유일한 길이 되신다. 진리와 생명이 되신다. 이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부활이라는 거죠. 사람들은 이 부활절에조차도 이 부활을 나 챙기기 하는 날로 만드는 것을 저를 비롯해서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주님 부활하셨으니까 나도 부활해서 나도 잘 살겠네. 간단히 이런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도의 사람은 바로 그런 생각이 얼마나 마귀가 넣어주는 아주 간교한 수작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런 생각 자체가 나도 주님 옆에서 영원토록 낙을 누리겠다, 그런 생각 자체가 여전히 나를 부인하지 못하는, 여전히 마귀의 미혹에 빠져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부활의 주를 만나는 하나님 백성들은 아, 나도 주님처럼 부활하겠네, 그래서 즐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독보적이신 한 분, 하나님의 아들께서 우리의 영원한 주요 그리스도이시요, 우리의 영원한 유월절 어린 양이시요, 우리의 의가 되신다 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걸로 기뻐하는 겁니다. 아, 그분이 예수께서 바로 그분이 확실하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고 그분 앞에서 나는 없어져도 흙일 뿐인 존재가 뭐 그렇게 지금까지 욕심을 가지고 살아왔는가, 부끄럽다 생각하면서 우리 그분의 영원한 부활의 주가 되신 이 사실을 그저 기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저 흙으로 먼지로 되돌리시면 그걸로 감사하고, 아니면 주님 앞에 천사처럼 영원토록 부활의 주를 찬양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높이고 영원토록 그분의 하신 일을 찬양 증거하는 이러한 자리에 서게 하신다면 그것을 또 감사한 것이죠. 똑같은 일을 영원토록 하라면 사람들은 다 괴로워하고 귀찮아할 것입니다. 그러나 천국에는 아들만을 증거하는, 어린 양만을 찬양하는 그 무리들이 세세무궁토록 그 찬양을 돌려드리는 것이라 합니다. 얼마나 지루한 일입니까? 근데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그분만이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비밀, 언약의 씨가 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시고 또 인간의 이러한 자기 섬기게 한 우상숭배의 죄 가운데서 죽임당하시고, 그러나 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시고 영원히 높여지신 이 사실이 그저 즐겁고 그저 감사한 무리들. 성도는 바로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챙기기, 뭐 땅값이 얼마니, 또는 우리 사람들이 그 모여가지고 숫자가 얼마가 되었니, 이런 데 전혀 관심이 없는 존재. 참된 교회는 아들께서 꽉 차 있는 그런 상태로 즐거워하는, 아들의 이름만이 나타나는 것이 감사한, 누구의 공로 뭐 이런 게 아니라 아들의 공로만이 증거되어지는, 이것이 성도된 교회의 모습, 독보적인 교회의 독특한 모습이다라고 하겠습니다.
부활주일은 바로 그런 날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되려 우리 사람들은 전혀 나타날 곳이 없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아들만이 온전히 높임 받으시고 그분으로 인해서 온전히 즐거워하는지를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날이 바로 부활주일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 6장 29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독보적이심, 그것이 증거되어지면 하나님의 일은 다 됐다 이겁니다. 하나님의 일 한다고 사람들끼리 패 주고받고 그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사람들이 결국은 그 가운데 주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보내신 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만이 증거되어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골로새서 1장 13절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다. 은혜로 주신 것들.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하신 이 복된 일, 우리 인간 지우기 하신 일, 이것을 알고 이것을 감사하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죠. 부활의 주일 우리 주님께서 과연 홀로 영광 받으시는, 홀로 찬양 받으시는, 또 그분만 바라보는 것이 나의 즐거움이 되었는지, 즐거움이 되는 그런 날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부활주일조차도 사람의 날로 만들어버리는, 또 나의 날로 만들어버리는, 부활이든 주일이든 무슨 날이든 간에 무슨 시간이든 간에 모든 것을 나의 것으로 나 섬기는 그러한 즐거움의 순간으로 그런 터전으로 만들어버린 우리의 이러한 악한 본성을 발견하고 독보적이신 주께 주목하고 그분께 영광 돌려드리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유일한 제사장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부활의 주, 처음부터 끝까지 홀로 충만하시고 홀로 영광받아 마땅하시고 홀로 주목되어 마땅하신 주님 생각하는 이 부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여전히 부활의 주를 이름을 걸어놓고 나 섬기게 하는 죄악된 본성을 주님 깨닫게 하시며 회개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모든 주의 백성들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